근데 선생님이 바빠. 막 의사 선생님이.
어.
그러면은 마취크림을 삼십 분을 바르고 있어.
<laughs> 마비, 마비. 아니, 마취가 끝났겠다. 마취.
마취 그럼 내일 면허 못 따네?
아, 면허 못 탄다.
내일 올라간다고 난리네.
어, 스타벅스도 있네?
어, 커피 마실래?
여기 뭐야? 왜 이렇게 좋아?
여기가 약간 메인이야. 지하철 바로 앞이라 여기가.
저기야, 빵집?
응, 응.
김덕규.
찍고 있는 거야?
응, 찍고 있다.
빵을 사러 갈 때는 항상 이렇게
렌즈 존나 크게.
이때까지 못 찍었는데. 아니, 빵 사러 가고 있는 중인데
렌즈 존나 크게. 어, 애기도 된다.
빵을 살 때는 이렇게 비닐을 챙겨야 돼.
아, 비닐이요?
아니, 뭐를 사러 가도 요즘에는 비닐은 돈 받으니까 비닐을 이렇게 챙겨가지고 이렇게 비닐을 이렇게 딱딱한 비닐이 좋아요.
네.
두꺼운 비닐 재활용할 수 있거든요.
아, 야무지시네요. 도대체 빵을 몇 개나 사시려고.
하나를 사더라도 봉투로 사면 안 되니까 비닐은 꼭 챙겨야 돼요. 그리고 이거 조금 사든 많이 사든 사이즈 상관없이 제일 큰 비닐로 <laughs> 이렇게 해서 너무 이렇게 들고 가면 없어 보이니까 빵 살 때 무시당하면 안 되니까 이거 이렇게 접어가지고 숨겨서 들고 들어가면 돼요.
어, 여기. 오. 아, 나, 나 지금 배가 불러가지고 뭐가 안 먹고 싶네.
음, 그렇게 해놓고 한 시간 뒤에 배고플 것 같아.
뭐 먹지?
조각케이크 살까?
잠깐만 구경 좀 해봐. 빵이 근데 다 빠졌다. 어? 어, 추.
내가 봤을 때는 지금 배가 과하게 부르네.
응. 어, 좀 배 많이 부르다, 지금. 와, 이거 당근만 먹어보고 싶다.
음, 육천 원.
육천 원.
당근만 육천 원. <laughs> 살찌니까 그러면
응.
작은 걸로 먹자.
그래.
그리고 초코롤은 살찌니까 우유를 먹을까? 무슨 맛 먹지?
촉, 어, 우유?
이거 먹자.
떡. 음.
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.
이거 마, 이거, 약간 이거 떡 같은.
알아, 이거. 어, 약간 그런 쫀득쫀득한 거야.
우리 어른이다.
아, 맞네.
칠순잔치가 얼마 안 남았다.
너무 춥다. 너무 차가지고 생강을 좀 먹어야 될 것 같아.
생강? 하, 스벅에 대추차 파나.
<laughs>
나 지금 스, 저기 스벅 문 닫은 거 아니에요?
아니, 안 닫았어요. 원래 스타벅스는 이렇게 조명이 어둡다니. 스타벅스 많이 안 가봤지?
아, 맞나.
어.
아, 떨린다.
스타벅스, 내가 스타벅스 오늘 소개해 줄 테니까 따라와 봐봐.
스타벅스 신발 벗고 들어가야 된다던데.
아, 신발 닦고 들어가면 되거든요.
<laughs> 응.
주문할 때 있다, 얘가. 이거 주문 여기서 소리 지르면 된다. 스타벅스는 저 카운터에 가는 거 아니다. <laughs> 왜 그래?
니 뭐 먹고 싶은지 말해봐봐. 아메리카노 먹고 싶다고?
어, 아메리카노 큰 거.
그럼 더 크게 소리 질러봐봐.
이 리터짜리로 해줘. 아, 그냥 가서 말, 말로 하면 안 되나?
어, 사이렌 모드 시간이 끝났대. 아, 그 안에 이게 디저트 좋아하는 사람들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궁금해한단 말이야. 내가 좋아하는 맛인지 아닌지.
응, 응.
내 얼굴 왜 이렇게 가까이서 찍는데? 이 케이크 소개하는 시간인데.
우리 이거 나눠 먹자, 그러면은.
아니 아니야.
내일 또 모레도, 모레 모레도.
네. 아니 아니야. 집에 스타벅스 컵 있거든? 거기에 수돗물 이만큼 부을 테니까 아메리카노 이만큼 줘. <laughs> 아메리카노 조금만 타줘.
나 이거를
어, 조금만 타줘. 그러면 커피 느낌으로 마시면 되니까.
그냥 세 방울만 떨어뜨려 줄게.
좋아.
근데 저 궁금한 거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?
뭐가 궁금한데요?
이 고양이가 할켰어요, 여기? 이게 뭐예요, 차?
이거 태풍 불 때 뭐에 끌렸어.
어, 어. 그거 뭐라더라?
도로주행.
어. 해, 맞나? 도로주행?
아니, 운전면허 필기를 십 년을 공부해놓고 도로주행 단어를 모른다고?
도로주행할 때 비엠 가지고 오니?
<laughs> 누굴 죽이려고 지금. 아, 잠시만요.
에어백 있어야 되잖아.
아, 그래. 그때 우리 우정을 테스트해보자. 그래, 그래.
이 차는 안 된다. 도로주행할 때.
그래. 아주 좋은 생각이야.
에어백 있어야 된다.
어, 그렇게 해보자.